근데 이제 HR 쪽에 좀 오해 같은 게 좀 있어요. 에이치알은 똑똑한 사람들만 가는 엘리트 집단이다, 이런 인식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그렇지 않아요?
어, 충분히 공감해요. 왜냐면 이 스텝 조직 자체가 워낙 수를 적게 뽑으니까
그럴 수 있겠다.
그쵸.
어, 안 그래도 적게 뽑아야 되는데 그때 더 뭐지? 뭐라 그래야 돼? 경쟁률이 높아지잖아요.
음.
그리고 이게 사람의 능력을 판단하고 막 선발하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뭔가 되게 높아야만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네.
그런 느낌도 있네요. 맞아.
그러니까 뭐 그런 소문도 있었어요. 뭐 서울대 연고대 아니면 못 간다더라.
아,
음.
어, 사무직군 중에 일 등만 뭐 HR 간다더라.
진짜요?
근데 확실히 좀 비밀도 많이 다뤄야 되고.
그럴 수
음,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있겠네요.
그러니, 음. 예, 그래갖고
인사정보니까. 권력의 중심인데?
실제로 실제로 입,
그러니까 정보의 독점은 권력의 중심이지.
입도 무거워야 돼. 왜냐하면 아무리 사원으로 입사를 해도 HR 쪽은 모든 정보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네. 평가 정보도 그렇고.
개인정보부터 평가정보, 급여 정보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이제
아,
어
기본적으로는 조금 사람의 그 어떤 스스로 지키는 좀 보안 같은 거, 예, 비밀을 유지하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많겠네요.
군대 정보계 같은 느낌이네.
있어야죠.
그러네요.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어, 똑똑한 사람만 가는 엘리트 집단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이걸 조금 이제 정정하려고.
아, 인사가 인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한꺼번에 까는 거예요?
어, 네.
<laughs> 멍청한 놈들.
<laughs> 아, 그게 아니라 <laughs> 어떻게 그 말이 그 말이 되냐.
내가 가봤는데? 아유, 나 그냥.
아유, 머리 나빠갖고 진짜
<laughs>
잠깐만.
같이 일도 못하겠다.
내가 보통 이래요?
네.
<laughs>
네, 그거예요. 하시는 역할이.
아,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나 무슨 얘기 하려고 했냐면 내가 갔으니까 똑똑한 사람들만 가는 엘리트 집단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지.
아, 예.
몇 화, 몇 화 때 그랬죠, 제가?
아니면 아니면 내가 엘리트거나.
<laughs> 여기.
<laughs> 어, 미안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사람들이 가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HR 쪽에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 attitude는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태도.
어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들, HR 정보를 다루는 사람들이 갖춰야 되는 기본적으로 좀 입도 좀 무겁고 사람 간의 신뢰관계도 좀 잘 형성하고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잘하고, 사실 제도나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시스템적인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결국에는 사람 대 사람으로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고.
그, 그런 태도인가 보네.
뭐요?
인사부서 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인사 잘하면 되지 뭐. <laughs> 이런, 이런 태도가 필요한가 보다.
아. 어, 그러네.
주 원장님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지금 또, 또 제삼자 관망자세.
양쪽에서 계속 맞는 느낌이야 지금.
<laughs>
내가 오늘만, 오늘만을 기다려왔다.
여기서 나까지 끼면은 <laughs>
엘리트 집단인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나의 보상, 나의 급여, 나의 평가, 뭐 나의 채용과 퇴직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나보다 학력이 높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음.
왜냐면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아직도 나보다 조금 더 잘난 사람이 나를 평가했을 때 그냥 수긍을 하잖아요.
그렇죠. 뭐 네가 뭔데 날 평가 이런 기분이 들 수 있죠.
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예.
어?
음.
근데 인사팀에서 타, 타 조직 사람을 평가해요?
그렇진 않은데 전체적인 제도를 만들죠.
아, 그니까.
음.
약간 느낌이 다른 것 같아서.
근데 임원 인사팀 같은 경우에는 임원들을 평가해요.
아, 진짜?
아, assessment center 이런데.
그럼요. 네. 아, 네, 그 얘기도 좀 할 건데 임원의 역량 평가를 해요.
예.
네, 그러면 굉장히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이 사람의 평가를 하고, 그리고 이 사람 임원이어도 또 승진을 하잖아요.
어.
상무에서 전무부사장 승진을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리포트를 만들어서 최종 의사결정권자한테 이제 보고를 하는 거죠.
아, 그죠, 그죠. 음,
그리고 사실은 좀 어느 정도의 어, 인지 능력, 지적 능력 혹은 뭐 계산 능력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해요.
어, 되게 중요한 일이겠다.
숫자도 엄청 많이 다루고,
음,
그러겠다.
이거는 잘못되면 한 사람의 HR, 그러니까 이제 인사에 대해서 그 의사결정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실수하면 안 돼요.
음.
예를 들면 급여에 공 하나 빠졌다 생각해 보세요. 그런 것들도 뭐 옛날에 사람이 했으니까.
그쵸. 그죠, 그죠.
예, 그래서 기본적인 인지능력 같은 거 되게 좀 중요하게 보는 것 같긴 해요.
평가를 어떻게 할 거냐도 되게 큰 문제일 것 같아.
아, 이게 객관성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쁜 사람한테 이제 성과를 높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성과를 내는 사람은 성과를 잘 평가해야 되는데 사람의 감정이 개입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업무 성과를 어떻게 객관적으로 측정할 거냐, 이건 되게 큰 문제겠네요.
음.
어, 이 문제는 언제 얘기할 거예요?
사실 그런 것도 좀 나와요, 뒤쪽에.
뒤에 언제쯤 나와요?
왜요?
오늘 하나요?
오늘이요?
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가 보다.
다 다음 달 정도?
어, 나 궁금한 게 많아서 그거는.
아, 아 그래요. 그 뒤에는 뭐 얼마든지 질문을 받아줄 거고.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엘리트 집단이라는 건 어느 정도 좀 수긍 가는 부분도 있다. 그런 오해는 그런 말씀 드렸고, 어, 에이치알은 한직이다라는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음.
한직? 안 좋은?
네, 편한 거.
음.
아니, 편한 직.
땡보.
땡보다.
아,
음, 하는 일 없다.
그런 거 있어요. 왜냐하면 맨날 사무직 그 이제 양복 입고 앉아가지고 사무실에만 앉아 있는 것 같으니까. 근데 굉장히 어, 감정 노동도 많이 하는 직종인 것 같긴 해요.
감정 노동?
음, 왜냐하면 에이에스 센터 같은 역할도 하니까. 회사에 불만 있으면 누구한테 얘기하겠어?
음, 아, 그래요?
에이치알에 얘기하는 거지.
어, 뭐 다른데
상사가 마음에 안 들면 에이치알한테 얘기해야죠.
에이치알 얘기하는 거지. 네, 나, 나, 어, 그쵸.
부서 바, 부서 좀 바꿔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HR 쪽에서도 특히 뭐 급여 담당이나 총무 담당, 복리후생 담당자분들은 어우, 굉장히 많은 그런 불만도 많이 듣고.
스트레스가 많겠다.
예. 왜냐하면 내가 회사에 대한 불만 있으면 얘기할 때 거기밖에 없잖아요.
음.
회사의 음. 제도를 만들고 뭐 급여 평가 보상체계를 다 만들고 그런 사람들이니까.
조 과장님이 지금 뭐지 주제를 잡고 계시니까 말이 빨라지시네요.
음. 천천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음이 급하지? <laughs>
<laughs> 지금 아직도 여기밖에 못했어 이 생각으로 지금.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좀 개론이 됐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laughs>
이 정도면 그냥 대충 에이치알이 뭐 하는 사람들이다 정도는 예, 아시겠죠?
음, 본인의 직무에 만족하세요?
저는 엄청나게 만족해요.
어, 진짜요?
네, 왜 그?
이런 이런 힘든과 힘든 점과 오해와 이런 게 많은데도?
아, 요거는 제 소개할 때 가끔 쓰는데 제, 아, 제 이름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제 이름이 그 뜻이 있어요.
세 글자예요.
세 글자 뜻이 있어요. 그렇죠, 세 글자예요. 첫 번째는 무리라는 뜻이 있어요. 집단. 성이 무리 집단 이런 뜻이에요. 예, 무리, 그룹, 집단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 글자가 길게, 길이, 예, 이런 뜻이에요.
무리, 그룹,
그리고 예, 길게, 오래도록 이런 뜻이에요.
길게? 어,
세 번째 글자가 돕다예요.
음.
조직에서 다른 사람을 오래도록 돕는 이라는 뜻인 거예요. 세 글자 합치면 에이치알디지.
어, 그래서 에이치알디를 위해 태어났다고요?
어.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왜 임마. <laughs>
아, 뭔가 자기, 자기 이름으로 뜻풀이해서 인생을 잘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 말한 사람 처음 보는 것 같아.
<laughs> 어, 어, 어.
무리, 무리 길게 돕다?
자기 합리화지 뭐. 네? 무리를, 집단을 오래도록 잘 돼도 잘 될 수 있도록 도, 돕다 뭐 이런 뜻인 거죠.
무리 길게, 어, 조장협.
네. <laughs> 이전님. <laughs>
무리 길게 돕다.
아, 나 무슨 얘기 하시려고 그러나 했다.
이, 이야,
중독된 사랑.
아, 깜짝이야.
와. 이 모든 방송 중에 대박이었습니다.
아,
제 생각에는, 와.
나 최 반장이 별로 안 미웠는데.
그래서,
<laughs>
<laughs>
아, 노래방 가야겠다, 빨리.
그래서 이름풀이, 이름풀이 그만하시고,
그래서
어,
그래서 에이치알디
어.
내 이름 풀이 하고 싶은데?
어쨌든 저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좀 저한테 잘 맞는 직종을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직종에
넘어가요, 알았어요.
음.
대한 이야기도 뭐 나중에 좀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떤 면에서 마음에 드냐니까 이름 얘기만 했어.
아, 그러네. <laughs> 아, 첫 번째는 제가 하는 일이, 아, 첫 번째이자 마지막 이유일 수 있는데, 제가 하는 일은 계속해서 학습해야 되는 일이에요.
아, 네 이름이 그래서요. 이거야.
교육
아,
음.
기획을 하잖아요. 그럼 항상 저는 새로운 분야를 학습해야 돼요.
음,
학습하면서 새로운 걸 발견하고 이해하고, 또 제가 직접 강사분들을 이렇게 섭외를 하잖아요. 그럼 강사분들이 올 때 뭐 물론 나이가 젊은 분도 있고 나이 많은 분들도 있지만 자기가 뭐 십수년 혹은 짧게는 뭐 오 년 십 년에 해왔던 정말 엑기스만 들려주거든요. 강의 오셔가지고 그거를 듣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음,
누군가는 기회를 받아서 돈을 주고 듣는 강의들을 제가 옆에서 듣고, 그런 강사분들이랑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네. 회사 돈으로 내 개인 욕망을 채울 수 있다.
그래 임마 그거야.
음.
<laughs>
그래서 되게 인생을 여러 번 사는 기분이에요.
어,
예, 뭐 어떤 노 교수님의 철학도 듣고, 젊은 분들인데 스타트업에서 뭐 백억, 이백억 벌었던 분들의 어떤 노하우도 듣고, 너, 그런 게 너무 즐거워요.
음, 집약된 지식을 계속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음, 저는 그래서 회사 출근해가지고 내가 돈 벌고 있구나라고 생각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믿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아, 그럼 안 줘도 되겠네?
에?
<laughs>
아까, 아까, 아까 채용할
아, 이거 반납하신다는 얘기예요?
사회 환원.
때 상한선 얘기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거는 <laughs> 조 반장님 잘라줘.
와, 오늘 너무 신나!
<laughs>
아, 좋아하는데 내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이기도 했는데, 그 지금 하시는 게 이제 교육 쪽이신데
오늘 너무 신나!
네네.
데이터랑 에이아이를 주로 교육하시잖아요. 교육 과정을 만드시고 기획하시고, 근데 관심이 생겼는데 그거를 맡으신 거예요?
그쵸? 네.
아니면은 이거를 맡다 보니까 관심이 생긴 거예요? 어느 게 선후 관계가 있어요?
데이터를.
데이터와 뭐 인공지능 뭐 이런 분야에 대해서?
데이터를, 아 근데 이게 왜 컨텐츠를 담당하는 사람이 표정이 안 좋은지 알겠어. 내가 해야 될 게 있는데 질문이 들어오니까 불안해. <laughs> 어, 그거 뭐 잠깐 이야기를 하면 팔 회 가겠다.
네.
벌써 느꼈어요?
<laughs> 느꼈어, 느꼈어.
아, 어, 알겠죠?
지금 세 장 했거든.
어, 어.
나도 오래 하고 싶다.
<laughs> 아, 그 제가 어, 이천십칠 년에 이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저희 담당하시는 임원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분이 되게 촉이 좋으세요. 앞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시대가 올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그 몸담고 있는 연수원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교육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채용 이천십칠 년에
몇 년도예요?
와, 그때도 없었어요?
십칠 년에.
십칠 년이면 좀 늦은 것 같은데.
어, 그러게. 어.
그때도 많이 늦었죠. 그때 많이 교육들이 생겼을 텐데 그때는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이 말씀하시기로 어, 저희 연수원에 있는 그 담당자들이 대부분 경영학, 심리학, 언어학, 뭐 통계학, 이런 교육학 이런 쪽 전공들이거든요.
음.
저들 포함해서. 근데 에이아이 데이터는 이런 게 그런 거 갖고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너가 공부를 시작해야 된다.
음,
그래서 좀 회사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때 이제 빅데이터 엠비에이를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엠비에이?
음,
음, 빅데이터 엠비에이라고 이제 그 서울과학종합대학원, 거기가 이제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저희 왜 데이터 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이 회인가 삼 회 때 다뤘던 그런 내용이었는데, 근데 공부를 했는데 되게 힘들긴 했는데 제 성향에 되게 잘 맞았어요.
음, 음. 이 회 때 아마 했을 거예요. 네.
즐겁게 공부했어요.
음, 처음 공부해 보신 거예요, 그때?
그쵸. 완전 처음 공부해본 거죠.
아, 그럼 그때 시작 때는 별로 좋아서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처음에는, 처음에 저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막 주말에 공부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허-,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에이치알디라는 직종이 좀 어, 어떤 약간 단점도 있는 게, 어, 약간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음, 제너럴한
예. 그러니까 그렇진 않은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야, 저거 교육 기획이나 운영 내가 조금만 배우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갖기도 해요.
음, 음,
음,
실, 네, 그쵸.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모습은 담당자가 뭐 막 재밌는 프로그램 진행하거나 뭐 이렇게 하니까 멘트만 잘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남들 앞에서 멋있어 보이니까.
음,
어쨌든 근데 제가 데이터란 에이아이라는 그런 그 아젠다를 잡으면 어, 이건 좀 나만의 역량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이 분야에선 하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음,
음,
그래서 좀 필요성을 갖고 했어요. 음, 그런 게 동기부여가 좀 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는 적성에 맞고.
하다 보니까 적성에 맞고 이 분야에서 이런 쪽으로 하는 사람이 없고, 저도 이 분야 계속 파면 뭐 소위 우리가 이야기하는 오랫동안 밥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런 생각이 많이
음.
음.
들었던 거죠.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쪽 분야로 좀 파실 생각이에요?
어, 그 제가 오늘 사실 개인 페이스, 페이스북에 좀 포스팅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공부하다 보니까 데이터 사이언스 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해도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수학, 통계, 컴퓨터공학 전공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공부해도 못 따라가겠어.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HRD 하는 분들 중에 막 구루급도 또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막 되게 좌절하다가 아니 반대로 생각하자. 데이터 사이언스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에이치알디를 제일 잘 알고 HRD 하는 사람 중에서는 데이터 분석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되면 비교 우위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계속 하려고요.
음, 음,
그게 그런 말이 있어요. 상위 일 퍼센트의 인재가 되거나 한 분야에 어, 세 분야의 이십오 퍼센트 상위 이십, 이십오 퍼센트의 분야가 되거나.
음, 음. 와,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네.
오,
되게 정확한. 네.
그러면 상, 세 분야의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드는 것이 더 나은 전략일 수 있죠.
시너지를 낸다는
네.
네, 그게 독특한 인재를 만드는 방법이니까.
거군요.
그러니까 약간 희귀한 느낌?
네,
네, 그런 느낌이.
뭐 융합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그런 게 되겠네요.
맞아요.
음.
통섭이니 뭐 이런 거.
저도 한 분야 상위 일 퍼센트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
아, 그리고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이거.
네, 해보니까 아유, 하는 일이 아니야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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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걸 제일 잘하는 게 제 임무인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기획을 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새로운 아젠다를 발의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해보고 이런 것들. 예.
하긴 여러 가지 분야를 적당히 잘 아는 것도 쉬운 게 아니죠.
음. 아, 넓,
맞아요.
음.
넓고 얕게 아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또 이 분야는.
음.
그래서 저는 뭐 최 반장님 질문에 답이 됐다면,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뭐 김 팀장님.
그렇게 해서 기업에서 데이터와 에이아이 교육을 시작을 하셨구나.
예, 예, 그래서 지금도 한 삼 년째 됐는데 여전히 좀 모르긴 해요. 예, 근데 대신 이런 교육에 대해서 다른 분들과 대화를 나눌 때 모르는 개념은 없어요.
음.
음.
제가 시, 직접 분석을 할 수 있는 거는 아주 작더라도 모르는 개념은 없으니까 커뮤니케이션 되죠. 네.
뭔가 최근에 나왔던 멘- 멘트 중에 이제 주피터 노트북 같은 건 뭐 현대 과거의 엑셀과 같다.
네네.
아, 뭐 이런 멘트가 있더라고요.
어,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일 것 같은데, 왜냐면 옛날엔 엑셀 교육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그쵸.
그 엑셀이랑 데이터 교육은 어떻게 좀 느낌이 달라요?
학원처럼 했죠. 음,
요새도 엑셀 교육을 옛날처럼 이렇게 하나요?
그러게. 지금, 지금 조, 조과장님 회사에서는 어때요?
아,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clears throat> 엑셀 교육을 따로 하진 않고요.
엑셀 교육이 있어요?
아, 그래요?
보통 오제이티 형식으로 꼭 필요한 것들은 선배가 많이 가르쳐주는 편이고, 네네.
아, 아, 선배가. 그 부서의 선배가
아, 근데 이런 건 있어요. 그 회사마다 마이크로 러닝을 직접 개발해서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뭐 특정 회사에서는 엑셀의 팁들을 실제 실무 하시는 분이 오 분 십 분 단위로 만들어가지고 회사 내부에 공유를 하세요.
음.
음.
자기네 부서에서 실제 쓰는.
그쵸.
그 예전처럼 집체 교육을 하진 않는다는 거군요.
근데 왜냐하면 그거에 쏟기에는 엑셀은 너무 범용 도구가 된 거죠. 거기에 비용과 시간을 쏟기는.
아, 피피, 피피티도요?
피피티도요. 피피티 따로 배우지 않아요.
오, 그럼 기본 장착하고 입사한다고 보는 거군요.
아, 대부분 그래요. 제가 지난주에 이 그 채용 담당자분들이랑 만났는데 요즘에 <laughs> HR 채용을 하면 HR 직군에 지원한 지원자들이 R 파이썬 다 한대요.
음,
이런 세상이야.
그리고 뭐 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저는 퇴직 예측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음,
대학생이요?
네, 이 사람들이 다 에이치알의 데이터 분석을 한 번씩 돌려보고 온 거예요.
와.
캐글에서.
어,
그러니까 물론 현업에 들어오면 좀 다른 문제가 생기긴 하겠지만 기본 장착이 돼서 들어온다니까요.
대단하다. 음.
소름.
<laughs>
어, 에이치알은 진짜 무섭겠다. 그리고 그거를 눈으로 보고 있는 거라, 심지어.
그러니까 예.
가장 가까이.
예. 이런 사람들이 물밑에 들어올 거예요.
그럼, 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프로그래밍 수업을 받은 사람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 그런 오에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거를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데이터를 운용하는 것과 관련된 교육을 집중하는 거라고 봐야 되나요?
네네. 집중하고 있죠. 특정 회사들은 그 정말 샤워를 시켜요.
음.
전 직원 교육을 해요.
샤워라고 표현해요?
네, 저는 그냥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찔끔찔끔 하는 게 아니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적셔버리는
모든
흠뻑 적시고.
거예요. 이 데이터로. 예.
데이터를 다루는 관점에.
왜냐면 그런 걸 이제 경영진들이 알게 된 거죠. 요만큼 교육해봤자 이 사람들 갖고는 안 돼. 그러니까 임원부터 사원까지 다 교육시켜. 그래서 이박 삼 일씩 전사원 교육을 하는 데도 있어요.
아,
심지어 임원들 R 교육하는 데도 있대요.
와. 임원들 알교육.
<laughs> 네네네.
제, 제일 중요한 교육 아니에요?
어, 어. 어, 중요하죠.
<laughs>
<laughs> 예, 생각해보세요.
임원들이 아시는 게 중요하죠.
임원분들이면 오십 대 초중반이 많으실 텐데 다 앉으셔가지고 독수리 타법으로 또각또각 하면서 R 스크립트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음.
와. <laughs> 와. 어, 힘드실 것 같아. 상, 생각만 해도.
경영진의 마인드에 따라 좀 달린 거죠.
음.
근데 그런 시, 그런 정도로 top-down으로 중요도를 가지고 있으면, 알고 있으면 빨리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빨리 바뀌어요.
그러네요.
예, 저는 데이터 literacy나 데이터 교육이나 데이터 문화는 백 퍼센트 top-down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건 밑에서 올리기엔 너무나 힘든 거예요. 패러다임 바꾸는 거여서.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니 뭔가 문화를 바꿔내기엔 top-down 말고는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그게 제일 맞죠.
네.
그치. 큰 흐름을 결정해야 되니까.
네네네.
네. <laughs> 시계를 보셨어.
네. <laughs> 자, 그러면 야, 오늘 이 얘기까지는 해야 돼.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러면 한국의 에이치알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요거를 중심으로 좀 한번 오늘
와,
한국의
HR.
완전 역사부터 하는 거예요?
어, 아니야. 금방 끝나. <laughs>
<laughs>
History of Korean Human Resource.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HR 데이터가 HR과 어떻게 만나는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이야기가 필요한데 대표적인 채용 사례를 들어볼 거예요.
<laughs>
자, 한번 조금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태조 왕건 나오고 이러지 않는 거죠 지금?
어, 고조선부터 나와.
그래서 <laughs>
<laughs>
박혁거세가 알을 깨고 나올 때 <laughs> 시험 보고 나와서 <laughs>
처음 채용한 장군이 막 이러면서 막 <laughs> 그러, 아 그럴까 봐.
어, 근데 실제
하지 마, 하지 마, 미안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잘못했어요.
실제.
<laughs> 잘못했어요.
어, 실제 무서운 말이다.
한비자 얘기 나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그 공채 제도라는 게 이제 대표적으로 생겼잖아요.
공채.
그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
음,
어, 첫 번째는 공채 제도의 등장이에요. 공채 제도가 공채, 공개 채용.
공채가 뭐죠? 공개 채용.
음, 공개 채용이 어떻게 등장했는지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공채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공채 제도가 처음 등장한 게 천구백오십칠 년.
엄청 오래됐네.
네, 이때 어느 회사가 제일 먼저 공채를 시작했을까요?
그때 무슨 회사가 있었을까?
그러게요.
몰라요. 선경?
선경. <laughs>
<laughs> 야, 이거 웃겼다.
<laughs> 괜찮았어요? 아, 네.
라키화 공업사?
<laughs>
<laughs> 미원.
미원? 아닌데. 어, 그래서
아니, 유한양행.
그때 이제 뭐 그때가 어떤 시대냐면 천구백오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육이오 전쟁으로 단절의 시대가 시작됐고, 전란 이후에 이제 기업이 없으니까 채용이 없고, 채용이 없으니까 직장이 없는 악순환이 진행이 되다가 삼성물산공사가 국내 최초로 공채 시대를 열었어요.
음.
음, 삼성물산.
천구백오십칠 년 일월에.
음,
네, 근데 그때 <laughs> 어, 천이백 명이 지원했는데 이십칠 명만 뽑았대요.
우와.
그때도 헬이야. <laughs> 취업 경쟁률이.
와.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났으면 잘 살 줄 알았지? <laughs> 그래서
그때 삼성물산이 그렇게 매력적이었을까? 와.
그렇게 시작을 했대요.
그런, 그런 데가 없는데 생겼을 정도면 엄청난 거죠.
그러, 음, 그만큼 네임밸류가 있었겠죠?
대기업이라는 개념이 없을 때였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대기업이라는 개념 없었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 공채, 그러니까 공개 채용한다는 제도가 처음 생겼을 때니까 아마 내가 직업을 갖겠다라고 마음이 먹었, 마음을 먹었던 사람들이 다 몰렸을 거예요.
예.
그때는 장사하고 농사짓던
음.
아니, 근데 공채한다는 소식은 어떻게 전달하지?
시대잖아요.
신문으로 전달했겠네.
소리를,
신문이겠죠.
신문에 광고 내지 않았을까?
음, 신문. 호외.
아,
뭐 대한일보 이런데.
예.
음. 그래서 처음 생긴 다음에 이제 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한국 경제가 이제 도약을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대기업이 출현했잖아요, 그때. 예, 이제 한 우리나라 보통 대기업들이 사오십 년 정도 역사를 갖고 있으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때 출현하기 시작했어요.
그쵸. 대기업 육성했죠.
나라에서 다 뭐지? 산업군 잘라갖고 나눠, 나눠주겠잖아요.
음.
네네네, 그쵸. 그래서 이때는 필기시험이랑 면접, 면접으로 이제 지원자를 채용을 하는 그때 방법이 유일했죠.
음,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대기업 공채가 이제 그룹 단위로 좀 이루어졌죠. 그래서 상하반기 정기 공채를.
음.
요즘은 다 수시 채용이죠.
대부분 수시 채용이죠.
많이 바뀌었어요.
예. 요즘은 공채라는 개념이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어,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는데.
조부장님 계신 곳은 어때요?
음, 상반기. 저희는 수시 채용으로 정기 채용도 하긴 하는데 수시 채용도 해요.
음.
저희는 그룹 채용을 같이 해요. 계열사별 채용을 안 하고 채널 하나로 묶었어요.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바뀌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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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엘, 엘모 커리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음,
음, 원래 그룹사별로 하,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거를 지금 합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음.
그냥 같이 할 뿐인 거죠, 대신에 그냥.
박 박사님 계신 곳은?
그쵸. 뭔가 조금 프로세스를 통일화시킨 것 같아요.
그냥 시기를, 시기를 같이 할 뿐인 거지 각자 한다는 거인 건가요?
그, 아, 지금 제가, 제가 정확히 채용 쪽은 모르는데 어쨌든
음.
아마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라도 비슷한 작업을 여러 번 하는 것보다
예. 그런 것도 있겠죠. 예. 그리고 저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희 회사가 한 삼십 개 정도 계열사가 있는데 어, A 계열사에는 좋은 인재가 아닐 수 있는데 B 계열사에는 되게 적합한 인재일 수 있잖아요.
어, 그럴 수 있죠.
아,
예.
그러면 사실 그 안에서도 얼마든지 더 좋은 자리 찾아나갈 수 있잖아요.
교환할 수도 있고 그러네요.
저는 그런 게 좀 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제가 알기로는 계열사별 세 군데까, 세 군데까지 지원할 수 있었어요. 제가 구직하던, 어.
같은 그룹
아,
예.
내에.
예.
아, 일지망, 이지망식으로요? 아니면
아니, 그냥 세 군데 해도 그걸로 태클 걸지 않았어. 제 기억에는.
음,
월, 보,
셋 다, 셋 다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러면? 어, 그건 잘 모르는
거, 어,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 못
거기까지 돼본 적은 없어서,
어, 어.
해봤네.
셋 다 탄탄 인재일 수 있잖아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슈퍼 인재면.
<laughs> 뭐, 어쨌든.
예, 나 같은. 네,
자, 그러면 이제 HR이 데이터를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일 단계. 일 단계는 관상과 역술의 시대입니다.
네?
관상과 역술의 시대.
어, 지금도 해요.
예?
지금도 해요. 어.
<laughs>
그래서 철저하게 비과학화된 암흑기라고 불려요.
왕이 대상인가 막.
이게 대략 <laughs>
어, 약간 비슷한데?
괜찮았는데, 방금?
<laughs>
아, 우리 와이프가 되게 싫어하는데.
아, 이정재 흉내내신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이어진 거예요. 되게 오래 이어졌죠.
어, 되게
예.
근데 뭐 시작하자마자 틀 안 잡힐 때 틀 잡는 기간이라고 생각하면 그럴 수 있죠.
그러네요.
근데 이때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역술인이랑 관상가래요.
음.
음, 음.
음, 하긴 이거는 되게 예전부터 하던 방식이니까.
예.
어, 방법이 없어.
그래서 뭐 어떤 잡지에서 역술인을 탐사했는데 자기가 꽤 오랫동안 여러 기업의 관상 면접관으로 참여했다고 실제로 밝혔대요. 그러니까 신입사원, 경력사원 뽑을 때는 물론이고 임원 후보 선발하는 과정에도 참가를 했대요.
음.
그게 더 중요하겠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회장이 직접 채용에 이제 들어가기도 했는데 회장이 가운데 앉고 왼쪽에는 인사 담당 임원, 오른쪽에는 역술가가 앉았대요.
그쵸, 그쵸. 예. 역술인, 예, 그쵸.
<laughs> 그래서 면접자가 들어오면 역술자, 역술가가 이렇게 봤대요. 딱 얼굴부터 봤대요. 이렇게 눈이 어떻게 생겼나, 코가 높나 낮나, 뭐 귀는 어떻게 생겼나.
그래서 김 팀장님은 어떠신가요?
아, 뭐가요?
뭐가요? 아, 내, 내 관상이요?
아, 아, 어, 조 과장님이 본 김 팀장님의 <laughs> 아니 방금 자, 딱 보, 봅니다 할 때 딱 보고 계셔갖고 <laughs>
내가 역술가라고 했니? <laughs> 자꾸. 음. 아 근데 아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저도 에이치알디를 오래 했잖아요. 교육생을 되게 많이 만났어요.
많이 보셨겠지.
엄청나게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팔 년을 했으니까 일 년에 교육생을 한 오백 명씩만
네.
어휴.
봤어도 한 사천 명 봤으니까.
음.
그죠, 그죠.
근데 얼굴을 보면 대충 이분이 어떤 자세로 교육에 임하실지는 좀 드러나.
음,
음.
아, 태도 같은 걸 표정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군요.
네. 근데 이제 역술인들도 그런 걸 아마 봤겠죠. 이 사람이 회사에 들어오면 일을 잘할까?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음, 여러 가지.
티가 그런 정도로 사람을 만나면 티가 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laughs> 여기서 웃긴 부분은 이 역술가가 중요하게 본 거는 이 지원자의 생년월일과 그 회사 회장님과의 궁합이래요. <laughs>
아, 이게 사주를 본다는 얘기야?
아,
어, 그래가지고
사주야?
사주가 아니라 궁합을.
회장님이랑 궁합이 맞으면 동그라미, 궁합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으면 세모, 궁합이 안 맞으면 X라고 부르겠다고.
미치겠다.
<laughs>
채용이야 결혼이야. <laughs>
이야.
근데 이제 역술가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지원자한테 막 물어봤대.
음.
어, 뭐 아버지 연세는 어떻게 되시냐, 어, 형이 있냐, 동생이 있냐 이러면서.
음.
와, 근데 역술가 되게 힘들었겠다.
음.
그 많은 사람의 사주를 다 뽑으려고 그러면.
어, 그러니까. 근데 어느 정도는 또 성공 케이스가 있었겠죠, 분명히. 그러니까 비싼 돈 주고 아마 앉혀 있었겠지.
아, 그거 랜덤하게 찍어도 성공 케이스 나오는 거죠.
아, <laughs> 통계학적 관점으로.
또 나오셨네.
음.
나오셨어 또. <laughs>
그치. 사실 반반만 나와도.
네.
음.
반반이나 나와요?
<laughs> 그래서 뭐 S 모 그룹 창업주인 뭐 L 모 회장님이 채용에서 역술인을 활용했다는 비공식적인 이야기가 돌긴 하는데,
<laughs>
어, 이 얘기는 저도 많이 들었어요.
아니 근데 그분이 실제로 관상을 연구했대요. 예, 풍수지리 명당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대요.
음.
예, 그래가지고 뭐 지금은 그게 비과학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또 생각해보면 그게 약간 통계적인 것 같기도 해요.
통계적이라고요?
근,
아, 그러니까
나 약간 그러니까 역술 이런 거, 손금 이런 거.
근데 원래 관상과 역술 자체가 초기 데이터 분석?
아, 되게 싫어한다. 아, 표정 봐. <laughs> 아니야?
<laughs>
통계 아닙니다.
아니야? 아.
아, 통계 아니다.
왜냐면 통계 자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통계 자료가 없는 통계 아니야?
아.
네, 어디에 통계 자료가 있습니까? 통계 자료가 있어야 통계죠.
음.
그 주역 같은 거는 그 통계 자료에 기반했다고.
통계가 없어요.
음,
아.
그냥 한자로 뜻풀이 하는 거죠.
데이터가 없다.
예.
음.
데이터가 있고 그거에 기반해서 얘기했다 그러면 말이 될 수도 있죠. 시도라도 해볼 수 있는데 맞나 틀리냐라도 확인을 해볼 수 있잖아요.
음.
근거 자료가 전혀 없어요.
아, 진짜?
예.
근데 주역 같은 책은 그런 걸 근거로 만들었다라는 식으로 이제 알려진 것 같은데.
잘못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냥 한자풀이 하는 거예요. 뜻풀이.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철학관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laughs> 와,
통계는 없습니다. 아유, 철학관에 계시면 십만 명이 와도 똑같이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야.
역시 강단 있어.
어, 광역어를 나보다 심하게 한다니까?
아니, 거짓말은 하면 안 되죠.
이야.
통계는 없어요.
음.
음, 공산당이 싫어요, 막 이런 거네.
음.
이제 그때는 그냥 느낌적으로 있었겠죠. 왜냐면 우리가 저, 저도 지금 김 팀장님, 김
아, 느낌은 있죠.
음,
팀장님 말을 듣고 저도 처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건데 왠지 그런 것 같잖아요. 손금이 수백만 명의 손금을 계속 봤던 사람이면 어 이런 손금은
아, 그 얘기는 돼요. 그 통계가 내 머릿속에 있다. 이거는 말이 돼요.
아, 아,
내가 사람을 한 십만 명 봤더니 내 나름의 데이터가 생겼다. 이건 이렇게는 말할 수 있겠죠.
음,
근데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경험을 계속 책으로 쓰다 보니 쌓이고 쌓여 그, 그 책이 되었다.
그런 건 없어요.
아, 단호하네.
서로 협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Heuristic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예.
네, heuristic이로 하죠.
그러니까 heuristic이 머릿속에 생길 수 있죠.
그렇죠.
그게 정확도가 높을 수 있잖아.
그, 그건 통계는 아니죠. 그냥 heuristic인 거지.
어, 이, 이 논의를 계속 하다가는 이번 시간을 끝낼 수 없을 것 같아서.
야, 큰일 났다. 지금 공채제도 발전사 일 단계 했어.
말했잖아.
아, 잠깐만, 사주팔자기 좀 더 하죠. 그래. <laughs> 재밌겠네. 혈액형하고 <laughs> 별자리하고.
<laughs>
아니, 제가 세 줄 준비해서 두 시간 했는데 이분 무슨 깜으로 이십 몇 장을 준비하셨는지 모르겠다니까.
어떡하지?
HR 홀릭인데 오늘.
아무튼 근데, 근데 진짜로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지금까지 조 과장님이 얘기해 주신 걸 들어보면 HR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에이치알디, 에이치알엠, 에이치알엠이 management, 에이치알디는 development, 개발, 그 다음에 노사 관련된 거 해갖고 이알이라고 불리는 건 한 세 가지 정도의 분야가 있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하는 에이치알에 대해서 얘기를 데이터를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라는 얘기를 꺼내시려고 우리나라의 공채제도가 어떻게 시작됐는가
어, 정리 잘한다. 이알, 네. Employee Relations. 네네. 아,
예, 초창기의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이런 얘기를. 네, 그래서 오십 년대부터 지나갔고 삼성물산이 첫 공채를 시작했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김 팀장님이 지금 사주팔자에 통계는 없어요라고 단호하게 끊으시면서 이번 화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사주팔자 얘기. 음.
네. 아주 중요한 지점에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좋아요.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짜놓은 코드를 실행한 것 같아 지금. <laughs> 스크립트를 일 번부터 라인 일부터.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어, 신기하다.
지금껏 괜찮았던 것 같아.
<laughs>
딱 사분의 일 했다, 사분의 일.
아, 그래요?
<laughs> 네.
괜찮은데? 그 정도면 아주 만족스러운 속, 네, 아주 만족스러운
오, 굉장히 빠르네요.
아, 근데
속도인데?
<laughs>
뒤에가 되게 <laughs> 논의할 게 많아가지고.
<laughs> 어,
음.
음.
어쨌든 이 뭐지? 저희도, 저도 되게 아쉽습니다만 이 사주팔자랑 혈액형 얘기를 계속 하고 싶은데 여기서 우선 빨리 끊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 얘기 나중에 하죠, 우리.
네네네.
음.
어,
진짜
따로
어, 어
좀,
한번 해요.
진짜로.
네.
어, 근데 좀 아예, 어,
어, 와, 되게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음.
공부해서 찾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사주팔자는 데이터인가?
아무도,
뭐 이런 거.
얼마나 예측력이 있나 그런 거 얘기해 볼
음.
어, 좋네요.
수 있잖아요.
밤길, 밤길 조심해야 되겠다.
밤길 왜요?
네, 철학관에 계신 분들이랑
아,
철학관에 계신 분들 이걸 들을까?
그런 분들이 안 듣겠지.
아 요즘에 그거 모르는구나, 딥러닝 해가지고.
우리 바이오 <laughs> 딥러닝 사주팔자가 있어?
<laughs> 왜 예측하고 장난 아니에요?
아, 요즘에 그 철학관 들어가면, 야, 내가 씨엔엔으로 돌려보니까 <laughs> 네가 레이어가 한 사십오 개 있어.
미치겠다.
<laughs>
으야.
일단 유전체 뽑고. <laughs>
<laughs> 야, 이걸 빨리 끊어야 되는데 내가 역량이 안 된다.
하이퍼 파라미터가 다섯 개 정도 되는데 말면서 <laughs>
아, 진짜.
너도 당해봐라. <laughs>
<laughs> 아무튼 이번 화는 제가 마무리한 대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네.
다음, 다음 화에서 에이치알을 조금 더 얘기해 주시는 조 과장님의 얘기를 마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어떻게 하죠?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소감 만들어요?
소감, 소감.
어, 맞아요. 소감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 어, 독특하게 김 팀장님 먼저 소감 말씀해 주시면.
네, 독특하네요. <laughs> 어, 저는 이게 전체 그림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니까 막연하게는 뭔지 대충 들어봐서 알잖아요.
독특하다.
근데 한 번 더 잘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음.
와. <laughs> 네가 먼저 해야 돼.
<laughs> 급!
그래야 다른 사람이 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근데 우리 마무리 멘트하고 박수 쳤었어요, 원래?
그러니까, 그렇진 않은 것 같아서.
아닌가?
안 했어요, 그런 거?
<laughs>
미안해.
<laughs> 저 과장이 당황하셨네.
아, 정신이 없다.
이야,
어.
<laughs> 네.
최, 최 반장님?
아, 네.
그러니까.
<laughs> 어, 지금 이제 출발선에 온 것 같아요. 우리 얘기에.
네.
이번에 할 주제, 그쵸? 저기 라카, 예, 라카에서부터 지금 출발한 선수가, 예, 출발선까지 겨우 왔어, 이제.
출발을 못했어. 출발선까지.
이제 다음 시간부터 달릴 것 같아요. 하여튼, 네, 정말 재밌는 얘기 기다리고 있으니까 청취자분들 다음 화도 꼭 이어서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주제 잡고 계시는 조 과장님.
어, 사실은 제가 <laughs> HR 데이터 바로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일반적으로 그 되게 대중성 있는 주제나 직무가 아니다 보니까 좀, 어, 큰 그림을 그리면서 시작을 좀 했는데, 아, 초반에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재밌게 들어주시면 뒤에 재밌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에이치알을 좀 조금만 더 보완 설명하면 HR 그냥 단순한 세부 직군으로 나눴는데 HR 사실 되게 중요한 직무예요. 그러니까 삼 대 자원 뭐 이렇게 하잖아요. 유형자원, 무형자원, 인적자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회사의 비전이나 미션을 실천할 수 있도록, 실천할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서이기도 하거든요.
핵심이죠, 핵심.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런 중요한 부서라고 저 스스로 생각하는 곳에 있다 보니까 좀 잘 전달해야 되겠다는 부담감도 크고 자료를 좀 많이 정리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조금 이제 일 화가 끝났으니까 이 다음 화부터는 본격적으로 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빨리빨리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변명 잘 들었고요.
<laughs> 아, 내가 이렇구나.
네.
아,
우리 박 박사님 소감 말씀해 주시고
네.
<laughs> 빨리 끊어야 돼, 맞아.
마무리하시죠.
아, 아니, 막 방금 말씀하신 거 공감 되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는 아이티 기업들은 인적 자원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그러네.
예, 더 HR이 중요해지고 있는 시대인 것 같고.
어, 맞아. 음.
설비로 돈 버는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요. 설비로 돈 버는 것도 물론 많지만 더 자동화가 많이 되고 있어서 최근에는 더욱더 HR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직 문화 이런 거에 구글이 엄청나게 노력하는 게 더욱더 그런 맥락인 것 같고, 덕분에 정말 궁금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이 될지 다다음 시간이 될지 열심히 참고 기다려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laughs>
그래서 마무리 멘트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제가 여기, 아, 여기 있군요. 와, 이렇게 밑에 있네요.
네.
네.
자, 그럼 데이터홀릭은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다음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